이름은 이재준이고 서른두 살, 경기도 양평에 지금 자리를 잡, 잡았고 건축 그 설계업을 하고 있고 어, 일한 지는 육 년 차 정도 되는 것 같아. 그냥 만족하고 있어, 전체적으로. 조금 좋았던 것 같아. 회사에서도 일을 좀 알아간 게 있었고 집에서도 그냥 와이프랑 어김없이 평범한 날을 보냈지. 일곱 시 한 사십 분쯤 일어나서 바로 출근 준비하고 지하철 타러 갔지. 점심은 부대찌개 먹고 저녁은 와이프랑 같이 그냥 집에서 고기 구워 먹었어. 그 결혼하고 나서 조금 더 어, 어른스러워져야겠다. 뭔가 말과 행동이 좀 조심스러워지고 또 사고도 좀 밀도 있게 하고 내 스스로 이제 그 자리를 잡아야 되니까 더 이상 이제 어리게 보이면 안 돼서 그런 것들이 좀 있지. 명불허전 짜장면. 바다가 더 좋은 것 같아. 돈 적고 시간 많으면 좋은 것 같은데? 서산에서 먹은 집에서 해주는 아침밥? 그게 가끔 생각이 나. 그냥 아침에 엄마가 좀 진수성찬으로 차리셔가지고 그게 기억에 좀 남아. 그게 아침에 좀 그게 기억이 나. 그냥 그 풍경이 너무 좋아서 아침에 다들 부비적 부비적 일어나는데 다 같이 밥상머리 앉아서 식사하고 있는 게 그게 기분이 너무 좋았어. 미스터 초밥왕이라고. 아예 너무 너무 보고 싶은 거야. 지식을 좀 넓히고 싶어가지고 전권을 샀습니다. 전권을 사서 다 지금 한 절반 정도 보고 있는데 너무 많이 알게 돼서 좋아요. 이제 집 짓기 관련된 걱정거리 없이 사는 거? 그냥 그런 것 같아. 일, 일적으로도 뭔가 걱정이 없고 사람 이렇게 살아가면서도 뭐 아프거나 뭐 돈 걱정이나 이런 게 없이 사는 게 행복이 아닌가. 요새는 행복하지? 근데 이제 걱정은 조금씩 있긴 한데 당장 뭐 내일은 행복하다. 오늘과 내일은. 와이프랑 같이 강릉의 안반데기를 갔는데 거기서 같이 셀카를 찍는데 그때 이제 타이머를 맞추고 와이프가 뛰어오는데 되게 크게 웃는 거야. 그 시간 안에 와야 된다라는 그 걱정에 크게 웃으면서 뛰어오는 거야. 근데 그거 보고서 나도 너무 덩달아 같이 기분이 좋아서 엄청 웃었어. 할아버지 좀 보고 싶긴 한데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이 년 정도 된 거, 아, 이, 삼 년 정도 된 거 같은데 가끔 생각나 요새. 좀 뭔가 결혼식도 못, 못 보고 가셔가지고 내가 아프면은 기도해주고 어, 할아버지랑 이야기하면은 잘 받아주시고 막 이런 것들.
봄인 것 같아, 봄. 그림 그리거나 블로그 하는 것도 있고 사진 찍는 것도 취미고 책 읽는 것도 하나의 취미지. 영화도 많이 보고 여러 사람들한테 전화하는 것 같아. 전화해서 그냥 이것저것 얘기하고 이런 거를 굉장히 영화 보거나 드라마 같은 거 봐서 그 잠시 그 기분을 잊으려고 노력을 해. 아니, 올해 들어서는 운 기억은 없는데. 이제 마흔두 살이지. 개인 사무소를 차려서 아마 혼자 좀 운영하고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가족 구성이 좀 생겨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을까. 와이프랑 여행 가고 싶어. 서로 같은 행복을 느꼈으면 좋겠어. 발견하는 행복. 어릴 때는 친구들 웃- 웃기는 게 너무, 웃- 웃는 게 너무 좋아서 개그맨이 꿈이었는데, 지금은 사무소 차려서 좀 유명해지고 싶어. 지금의 유현준 같은 사람처럼 책도 써보고 싶고, 뭐 강연도 나가고 싶고, 개인적으로 뭐 대학원 준비를 조금 해볼까 하고 있지. 인문적으로 책 같은 거 좀 많이 읽고 내 스스로 부족한 거를 이제 블로그에 정리해 나가고 있고 발판이 되기 위한 준비를 많이 하고 있어. 없는 것 같아. 지금이, 지금도 좋아. 후회 없는 삶. 가족끼리 여행 한번 가보는 거, 그리고 뭐 책은 한 달에 한, 한 권 읽는 거, 이런 거 지금은 실천하고 있, 있고 여행도 이제 조금 있으면 갈 예정이야. 어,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좀 고민이 많았던 시기인 것 같기도 하고, 스스로 뭐가 부족한지 좀 많이 알았던 시기인 것 같기도 하고. 고생했다. 이제 앞으로 더 열심히 좀 하자. 가장으로서 좀만 더 고생하자. 좀 더 건강하게 살고 와이프 행복하게 해주고 가족들한테도 안부 좀 전화 좀 하고, 그리고 뭐 친구들도 만날 수 있으면 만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네.